안녕하세요, 최성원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성원이라고 하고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inbound 마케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한국에서는 지금 허브스팟을 가장 잘 다루는 사람이고요. 에이아이 면접 솔루션 뷰인터 에이치알을 만드는 제네시스랩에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고 계시는 업무 내용은 어떻게 되실까요?
어, 지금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어, 한정해서 업무를 한다기보다는 회사에 필요한 일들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홈페이지를 기획을 하는 업무를 했는데, 홈페이지를 리뉴얼하면서 기획적인 부분, 에스이오적인 부분, 그 안에 들어가는 마케팅적인 부분들을 같이 만드는 일들을 했고, 물론 홈페이지가 있으면 콘텐츠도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홈페이지 안에 들어가는 콘텐츠들을 다양하게 제작하는 일도 하고 있고, 이외에 마케팅 자동화 솔루션 허브스팟이라고 하는 툴을 사용을 해서 이메일 마케팅을 한다거나를 포함한 다양한 디지털 마케팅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마케팅 영역에서 벗어나가지고 웹기획까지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진행하셨던 프로젝트 중에 가장 성공적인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였을까요?
어, 모 반도체 회사의 newsroom 홈페이지를 다시 만드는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이 프로젝트가 왜 진행이 됐었냐면, 기존에 이 반도체 회사에서 newsroom을 티스토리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콘텐츠를 티스토리에 쌓다 보니까 관리 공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이슈가 있었고요. 에스이오에 최적화가 되지 않는다는 이슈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게 뉴스레터 구독 시스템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 티스토리 안에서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았다 보니 씨엠에스로 그 홈페이지를 이관을 하게 될 필요성이 좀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씨엠에스로 티스토리에 있던, 어, 홈페이지를 이관을 하게 되면서 유아이나 유엑스적인 개선이 같이 진행이 되었고요. 이전에는 갖춰지지 않았던 마케팅적인 기능들이 셋업, 예를 들면 이메일을 보낼 수 있게 한다거나 맞춤형으로 구독자들한테 콘텐츠를 구독할 수 있게끔 한다거나 하는 기능들을 이제 같이 넣으면서 그 프로젝트 안에서 콘텐츠를 만드시는 분들은 콘텐츠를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제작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 콘텐츠를 만드는 제작자들을 관리하는 관리자 입장에선 어떤 콘텐츠가 좀 더 인기가 많았고 효과가 좋았는지 등등을 좀 보기에 좋게 되었던 결과들이 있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 프로젝트가 완료가 되고 나서 어, 잘 이관이 된 이후에 반년 만에 트래픽이 네 배가량 올라갔고, 물론 이전에는 구독자들이 없었다 보니까 뉴스레터 구독하는 시스템이 없으니 이후에는 구독자가 약 이만 명가량 더 많이 생기면서 지속적으로 이 newsroom을 좀 잘 유지를 하게 됐고, 이 콘텐츠가 이제는 어, 이전에 비해서 에스이오적으로 더 점수가 많이 높아졌다 보니 관련된 뉴스나 키워드들을 검색을 했을 때 자사 홈페이지가 조금 더 상위에 노출이 되는 좋은 결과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많은 기업들이 티스토리나 네이버 블로그에 컨텐츠를 올리는 이유가 웹포털의 파워 때문에, 그렇게 올리면 웹포털에서 조금 더 상위 노출되고 검색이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자사 홈페이지에 컨텐츠를 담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결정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티스토리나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 몇 가지 특징들 중에 검색 엔진 노출에 좀 최적화시키기 어려운 어, 점들이 현실적으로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 노출이 잘 되겠지만 구글에 노출이 잘 되지 않는 이슈가 있고요. 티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구글엔 조금 노출이 될 수 있겠지만 에스이오적으로 세팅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다 보니 기존에 가지고 있던 콘텐츠들이 많고 트래픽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구독자들이 행동 로그를 분석을 한다거나 맞춤형 콘텐츠를 구독으로, 어, 제공을 해주게 한다거나 또는 그 안에서 더 추가적으로 다양한 기능들을 넣는다거나 하는 것들이 블로그 씨엠에스의 특성상 어렵기 때문에 그러한 많은 기능들을 추가를 하기 위해서 네이버 블로그나 티스토리를 버리고, 어, 자사 홈페이지 안에서 콘텐츠들을 쌓는 이슈들이 좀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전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관리하는 효율을 좀 향상시켜야 되는 이슈가 있었다 보니 기존의 네이버나 티스토리는 편집기 자체의 수정도 조금은 어려우니까 그런 부분들도 회사에 가능한 커스텀을 하기 위해서는 씨엠에스로 많이 구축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씨엠에스로 구축을 하면서 많은 성과들이 있었는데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이 있을까요?
어, 가장, 어, 성공에 중요했던 요인은 일단 콘텐츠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콘텐츠를 잘 쓰는 분도 필요할 거고요. 그 잘 쓴 콘텐츠가 잘 외부적으로 보여지기 위해서는 좋은 에스이오 세팅이 되어야 될 거고요. 그 글들을 보기 좋게 사람들이 읽게 하게끔 위해서는 좋은 유아이랑 유엑스도 갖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콘텐츠를 잘 만드시는 분, 그리고 그 콘텐츠를 잘 드러낼 수 있는 마케터, 그리고 이 다양한 요소들을 홈페이지 안에서 쉽게 탐색할 수 있게끔 해주는 유엑스를 해주는 기획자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 세 역할이 잘 조화가 이루어졌을 때 구독자의 입장에서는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게끔 하는 것, 그러니까 즉 최소한의 클릭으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최대한 빨리 찾게끔 해주는 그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공하신 프로젝트도 있으시지만 결과가 아쉬웠던 프로젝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진행하셨던 프로젝트 중에 가장 아쉬움이 남는 프로젝트는 어떤 거였을까요?
어, 세계적으로 삼 대 리서치 펌 중에 한 곳하고 진행했던 프로젝트였는데요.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프로젝트에 투입이 되었을 당시에는 담당자부터 뭐 실무자, 대표님까지도 이 프로젝트에 대한 진행 방향성이 어느 정도 얼라인이 잘 맞춰진 상태가 됐습니다.
여기도 inbound 마케팅을 해보고 싶어서 기존에는 이 자사 홈페이지도 있고 블로그도 있었지만 콘텐츠가 잘 올라가지 않았고 아무래도 인지도가 조금 있다 보니까 그 인지도를 바탕으로 확보되는 고객으로만 비즈니스를 영위하는 구조였는데, 이제는 조금 브랜딩의 관점에서 이 회사의 브랜딩을 외부로 좀 많이 드러내고 싶고, 그리고 아무리 세계적으로 좀 유명한 리서치 펌이라고 하더라도 대중한테는 아직 그 인식이 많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구직자 입장에서도 채용 브랜딩의 목적으로 이 홈페이지의 콘텐츠를 좀 많이 드러내고자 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도 콘텐츠를 쌓고 콘텐츠를 잘 드러내게끔 하기 위해서 에스이오 세팅을 하고 더 좋은 유아이 유엑스를 만들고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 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고 얼마 안 있다가 담당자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 담당자랑 관리자, 그러니까 실무자랑 관리자가 여러 번 바뀌는 바람에 기존의 프로젝트에서 우리가 얼라인을 맞췄던 방향에 나중에 담당을 하게 된 분들께서 공감을 잘 하지 못하는 이슈들이 생겼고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콘텐츠를 만들고 그 콘텐츠를 잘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키워드도 기획을 해야 되고 콘텐츠도 기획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과정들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원하는 콘텐츠가 뭔지도 알아야 되고 어떤 키워드를 기획을 해야 되는지도 의견을 여쭤봐야 되는데 그 의견의 전달이 많이 늦는다거나 컨펌을 잘 해주지 않으신다거나 하는 이슈들로 이 프로젝트가 좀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들어본 내용으로는 마케터의 업무 영역이 단순히 소셜미디어 관리나 홍보에서 벗어나가지고 기획에도 영향을 미쳐야 되듯이 영역이 굉장히 넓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마케터로 취업하기 위해서 꼭 쌓아야 하는 스펙이나 역량은 있을까요?
어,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특정, 어, 자격증이라거나 특정 활동이나 특정 스펙 같은 것들이 이 마케터가 되기 위해서 필수적이다라고 이야기하기는 되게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어떤 회사에서 일을 하고 마케팅에도 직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많은 직무 중에서 내가 어떤 마케팅을 하고 그리고 어떤 서비스나 제품을 마케팅을 하는지에 따라서 제가 갖춰야 될 역량이나 또는 다뤄야 되는 툴들이 매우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저 일반적으로는 이제 지에이는 정말 많이 쓰니까 지에이 정도는 공부하고 관련 자격증을 따는 것은 추천은 드리지만, 그 외의 툴이라든지 그 외의 자격은 내가 어떤 회사에 취직을 할지 아직은 모르는 상태에서는 조금, 어, 이런 자격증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럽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첫 회사에 들어가서 어떤 툴을 사용을 해서 그 툴을 굉장히 열심히 학습을 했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이직을 하게 되면 우리 회사에서는 그 툴을 쓰지 않는데요가 돼버리면 그 툴은 이제 학습했던 것들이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니까 어떤 자격증을 갖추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소프트 스킬적인 부분에서의 역량 강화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받아들임에 대한 유연성이고요. 학습에 대한 유연성, 그리고 두 번째는 커뮤니케이션 역량인 것 같습니다.
학습에 대한 유연성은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어떤 회사에서 어떤 제품을 마케팅을 하고 어떤 툴을 또 배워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것을 받아들임에 대한 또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있어서의 속도가 높고 그 진입장벽이 되게 낮다라는 것이 좋은 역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케터가 어, 혼자서 하는 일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일은 다양한 팀과 외부의 담당자들과 협업을 하게 되는데 그 협업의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아, 많이 중요하다고 보고, 이 커뮤니케이션 스킬은 내가 일궈낸 이 마케팅 성과를 내부적으로 공유를 하고 이게 좋은 성과라는 것을 납득시키고 설득시키는 그 논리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어, 소프트 스킬적인 받아들임에 대한 유연성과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갖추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케터로서 면접도 많이 보셨을 것 같고 면접관으로도 참여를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마케터의 면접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뭐 당연한 얘기긴 하겠지만 자기소개를 가장 먼저 물어볼 것 같고요. 자기소개를 마케터라고 해서 되게 특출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자기소개서를 하고 그 이후의 질문들은 이전과 같이 회사, 직무, 제품에 따라서 물어보는 것들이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조금 두 가지로 나눠보면 비용을 많이 집행을 해서, 그러니까 광고를 많이 하는 회사죠. 비용을 많이 집행을 하는 마케팅이 위주인 회사에서는 얼마만큼 많은 비용을 집행을 해봤는지를 물어볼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비용 풀 안에서 어떤 플랜으로 예산을 소진을 했고 거기에서의 결과는 어땠는지를 많이 여쭤볼 것 같고요. 반면에 마케팅 비용을 많이 쓰지 않는 회사 대신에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효과를 내는 것에 집중을 하는 곳에서는 어떤 많은 비용을 태웠는지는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고요. 내가 이제껏 했던 활동들 중에서 한정된 자원, 그러니까 한정된 예산, 한정된 인원, 한정된 시간으로 얼마만큼 효율적인 프로세스를 구축을 해서 장기적으로 더 좋은 성과를 만들었는지에 대한 경험을 많이 여쭤보게 될 것 같습니다.
대학생이 생각하는 마케팅과 실제로 실무를 겪어보면서 하는 마케팅은 간극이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학생이 미리 알고 있으면 좋을 마케터의 현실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저도 경영학도로서 마케팅을 이론적으로 공부를 많이 했는데요. 그 이론적으로 배운 마케팅의 개념이 실무에 거의 쓰인 것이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에서 마케팅을 배우는 이유는 결국 내가 얼마만큼 이 새로운 것을 학습하는 것에 받아들임이 유연한지를 좀 늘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학에서 배웠던 이론을 실무에 적용을 하지는 않겠지만 어, 내가 어떤 회사에 가더라도 어떤 새로운 제품을 마케팅을 하더라도 결국에 그 제품을 알아야 되고 회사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학습하는 것에 대한 유연성을 좀 높이기 위한 것이 대학에서 마케팅을 배우는 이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생각보다 제이디에 적혀있는 그 업무들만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회사는 항상 어, 같은 상태를 유지를 하진 않고 뭐 회사 상황에 따라서 새로운 제품이 나오기도 하고요. 마케팅의 방향이 달라져야 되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기존에 내가 입사를 했을 때 생각했던 업무의 범위와는 조금 다른 업무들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건 비단 마케팅뿐만이 아닐 것 같은데요. 내가 회사에 필요한 일을 얼마만큼 할 수 있을 건지에 대한 고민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어, 회사에서 내가 이 업무만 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회사에서 내가 많은 더 중요한 역할들을 맡기는 조금 어렵게 될 것 같습니다.
마케터로서 단순히 마케팅을 하는 영역을 벗어나서 더 많은 일들을 해야 된다는 현실을 좀 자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 주신 것 같은데, 실제로도 마케팅 일을 하시면서 현실적인 업무 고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업무 고민들을 많이 하시나요?
어, 정말 생각지도 못한 업무의 범위를 많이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가장 많이 경험을 하게 되는 쪽이 아마 세일즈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은 이제 마케팅과 세일즈의 경계가 많이 허물어져 있다 보니까 어디까지를 마케팅으로 볼 것인지, 어디까지를 세일즈로 볼 것인지에 대한 경계가 조금 겹쳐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마케팅팀에서 리드, 그러니까 잠재 고객을 확보를 해서 세일즈 팀에 전달을 주면 이제 inbound로 저희가 문의를 접수해서 고객과 만나서 이 세일즈가 이루어지는 과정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어떤 타이밍까지를 우리 마케팅팀에서 업무로 가져갈 것인가, 이 고민이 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하게 되는 고민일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도 해봤지만 세일즈까지도 전체적으로 해봤기 때문에 마케팅과 세일즈 업무를 어, 전부 다 포괄을 하는 업무를 경험을 해본 이상 이 마케팅과 세일즈는 사실 경계를 명확하게 나누는 게 좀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많이들 하시는 업무들이 마케터인데 디자인을 하신다거나 코딩을 하신다거나 하는 업무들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간단한 에이치티엠엘 코딩을 수정 정도는 많이 해본 경험이 있긴 합니다.
이렇게 마케터의 일이 굉장히 많다는 말씀을 계속 하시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일이 많으면은 연봉이 또 올라가야겠죠. 몸값이 올라가는 마케터가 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첫 번째는 내 성과를 잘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마케팅 팀의 특성상 비용을 많이 씁니다. 그러면 이 비용을 많이 쓰는 것에 비해서 내가 좋은 성과를 많이 만들어냈다라는 걸 많이 설득을 하고 납득을 시켜야 되는데요. 이 연봉 협상의 자리에 가서 내가 그 설득을 하게 되면 그땐 이미 늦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연봉을 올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연봉이라는 것은 근로계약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어, 내가 받는 돈인 건데, 그 근로계약은 쌍방계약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근로자로서 회사에 내 역량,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를 주고 회사는 거기에 합당한 성과에 따른 금액을 주는 것이 이제 연봉인데요. 이 연봉을 높이려면 거기에 따라서 당연히 내 역량이라든지 내 성과도 더 높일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그 성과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드러낼 것인가에 대한 어, 문제가 생기는데, 저는 이 연봉 인상을 결정을 짓는 요소의 팔십 퍼센트가 정량적인 성과, 그리고 이십 퍼센트가 정성적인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량적인 성과라고 하면 내가 마케터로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서 이러이러한 결과를 만들었다라는 것인데, 이 결과는 나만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 마케터의 역량으로서 중요한 소프트 스킬 중에 하나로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것이 내 성과를 조직 내의 다양한 사람들에게 공유를 하고 그 성과가 비즈니스적으로 유효하다라는 것이 잘 받아들여지게끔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봉 협상의 자리에서는 이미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훌륭한 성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게끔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려면 물론 내가 어떠어떠한 성과를 좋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설득할 수 있는 좋은 논리력이 필요하겠죠. paperwork도 많이 필요할 것이고요. 생색을 내는 것도 좀 필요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 이외에 정성적인 부분들에서는 저는 근면성실함을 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근면성실함이라고 하면 회사 입장에서 연봉 인상이라고 하면 더 많은 돈을 투자를 하는 거죠. 더 많은 돈을 투자를 해서 이 사람이 더 많이 성장하고 이제까지 좋은 성과를 보였으니 앞으로도 그 이상의 성과를 보여주기를 기대를 하면서 투자를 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근면성실한 사람에게는 그 투자를 하면서 조금 더 심리적인 안정감을 좀 느끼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 성실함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업무 성과처럼 그냥 내가 성실한 사람이다라고 말만 하는 것보다는 회사 전체 사람들에게 내가 성실한 사람이라는 걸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